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엠씨 신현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광주광역시 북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이제 뭐 제가 어느 구를 가든지 되게 친숙하고요. 익숙해서요. 이제 북구도 반갑고 다른 곳도 반갑고 한데요. 오늘 북구에서 정말 시민들을 위해 그리고 우리 공공시설을 위해 좀 존재하는 기관이 있다고 해서 제가 발빠르게 달려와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자주 사용하시는 아니죠. 여러분들이 정말 매일 사용하시는 공공시설들 있잖아요. 그 공공시설들을 관리해주고요. 그리고 공공서비스를 정말 확대시키고 발전시켜서 여러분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그런 곳입니다. 바로 광주광역시 북구 시설관리공단에 도착했습니다. 저 역시도 한 사람의 시민으로서 어, 그냥 굳이 생각하지 않아도 저의 삶에 정말 가깝게 존재하는 것들이잖아요. 공공시설이라는 게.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공공시설이 과연 어떻게 관리가 되어지고 있고 그리고 어떻게 공공서비스가 발전되고 있는지 한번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들어가시죠. Let's go! <laughs> 북구시설관리공단 입구에서요, 저희 아리따운 직원분을 모시고 제가 인터뷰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 여러분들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광역시 북구시설관리공단의 경영지원팀 기영경 주임입니다.
와우! 아, 주임님, 우선 북구시설관리공단 어떤 시설인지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광주광역시 북구시설관리공단은 대행사업기관입니다. 공공서비스 혁신으로 시민 삶의 질 향상 및 민간 위탁 업무 비용 절감을 위해 북구의 공공시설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공공성과 전문성 강화로 시민 여러분들이 쾌적하게 교통, 환경, 체육, 문화시설을 이용하실 수 있도록 공공시설물로서의 가치 창출과 서비스 향상에 힘쓰고 있습니다.
오, 어, 숨이 가쁘신 것 같아요.
아, <laughs> 네.
<laughs> 와, 정말 설명 안에도 굉장히 다양한 지금 업무들을 하시는 것 같고요.
네.
듣기만 해도 좀 막중한 책임감을 가지고 일을 하시는 것 같은데 구체적으로 북구의 어떤 시설들을 관리하세요?
아, 저희 공단에서는 이제 일 단계로 공영주차장, 종량제 봉투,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 납부 필증 판매와 태봉생활체육관 체력인증센터들을 수탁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단계 사업으로는 이제 반다비 복합체육센터, 북구종합체육관, 우산생활체육관 등 생활 에스오씨 복합시설에 대한 관리 위탁 사무까지 맡고 있습니다.
음. 오, 굉장히 저희의 삶과 밀접되어 있는 것들을 주로 다루시네요.
네.
오, 멋집니다. 그러면 오늘 제가 주임님과 함께 둘러보게 될 시설 어디가 있을까요?
우선은 저희 공단 안의 생활시설팀과 체육시설팀의 반다비 체육센터를 한번 알아보실까요?
좋습니다. 그럼 주임님과 함께 알아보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네. <laughs>
<laughs> 네, 그럼 준비 출발!
출발!
<laughs> 실례가 안 된다면 저랑 토크토크 한번 하실래요?
Of course.
<laughs> 오, 좋아요. 오, 좋아요. 어, 이런 에너지 좋아. 자, 네, 좋아요, 좋아요. 어, 굉장히 에너지가 넘치시는데요? <laughs> 좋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 에너지 그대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위더 피프틴 반다비 체육센터를 관리하고 있는 체육시설팀 김수민 주임입니다. 반갑습니다.
잠깐, 나보다 더, <laughs> 나보다 더한 사람이 여기 있었네. 뭐라고 하신 거죠?
해시태그 위더 피프틴 반다비 체육센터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네.
그 위더 피프틴은 어, 장애인식 개선 캠페인 중에 하나로 저희가 전 세계 인구 중에 십오 퍼센트가 네, 장애인 이웃이라고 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웃 가까이에 어, 굉장히 자연스럽게 장애인분들이 있다는 거를 이제 말씀하는, 말씀드리는 캠페인 중에 하나입니다.
오, 굉장히 좋은 캠페인이었네요. 그럼 지금 장애인분들을 언급하신 걸 보니 우리 반다비 체육센터가 장애인분들과 비장애인분들이 함께 사용하는 체육관 맞나요?
네, 맞습니다.
와, 맞췄다.
<laughs>
어, 그럼 굉장히 특별한 공간이네요.
네, 맞습니다. 반다비 체육센터는, 어, 전국 일 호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하나 되는 <laughs>
<laughs> 죄송한데 전공이 뮤지컬이세요?
<laughs> 동작을 크게 쓰시네.
네.
네, 계속 해주세요.
<laughs> 네, 사회통합형 체육시설입니다.
저 너무 좋아요. 아, 사회통합형. 오, 그러니까 모든 사회인들이 함께 모여서 다양한 종목들을 한다는 그런 뜻인 거겠죠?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너무 좋네요. 그렇다면 장애인분들과 비장애인분들이 함께 사용하는 체육시설인 만큼 좀 시설들이나 도구들도 굉장히 특별할 것 같아요.
네, 말씀해 주신 대로, 말씀해 주신 대로 저희 반다비 체육센터는 음, 수영장, 그리고 가족 샤워실, 그리고 헬스장, 그리고 다목적 체육관이 있는데요.
네.
또 다목적 체육관에는 장애인 스포츠인 뭐 보치아라든지 뭐 골볼이라든지 숏다운 등을 즐길 수 있는 시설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 그런 시설이 또 이곳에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니까 저 역시도 되게 기쁜 소식으로 들려요. 네, 그렇다면 다른 체육관과 우리 반다비 체육시설 좀 다른 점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저희 반다비 체육관은 인권 감수성을 고려한 시설로 사회적 약자 및 그리고 모든 주민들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이런 장애물이 없는 생활환경 그 인증 시스템인 비에프 인증을 받은 시설이에요.
음. 아.
특히 또 이제 광주 권역에 장애인 전, 뭐 장애인분들이 목욕하실 수 있는 시설이 열악하다는 점을 고려해서 네, 중증 장애인 전용 목욕 시설인 가족 샤워실이 구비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어, 네. 와, 너무 좋네요. 장애인분들이 조금 더 편리하게 그리고 정말 시원하게 씻으실 수 있도록 네, 가족분들이 함께 할 수 있는 목욕시설까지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네.
어, 시원하다는 거에 되게 극공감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못 씻으면은 가렵잖아요.
네, 맞아요. 그럼 실제로 좀 이용하시는 고객들은 많아요?
네, 이제 특히 이제 장애인분들은 혼자서 씻기 어려운 경우가 많고 집에서 해결하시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쵸? 네.
그래서 이제 뭐 가족분들 혹은 뭐 장애인 활동 보조인분들이 오셔가지고 도움을 주시는 경우가 많고 또 그만큼 이용률도 점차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이게 아직 사용을 안 해보신 분들은 좀 주저하실 수 있겠지만 한 번 사용해보신 분들은 무조건 단골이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쵸.
네.
네. 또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시는 우리 주임님이 함께 계셔 주시니까 그분들도 이용하실 때 훨씬 더 편리하고 기분 좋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네. 좀 일하시면서 제가 보기에 열정도 굉장히 많으시고 사명감이 굉장히 투철하실 것 같아요.
음, 네, 아무래도 이제 반다비 체육센터에 있으면은 자연스럽게 생기는 감정인 것 같아요. 네, 제가 이제 반다비에 있으면서 이런 통합체육이라는 특별한 말 없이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하나 되어서 그냥 체육 활동을 자연스럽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이것처럼 제가 장애인 인식 개선에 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었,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사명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언니 멋있는 거 다 해.
<gasps> 정말 멋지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멋진 분과의 인터뷰 여기서 좀 끝을 내볼까 하고요. 제가 이렇게 멋진 반다비 체육관 안 가볼 수가 없거든요. 한번 제가 방문을 할까 하는데 괜찮으세요?
네, 너무 좋습니다.
<gasps> 진짜요? 가서 제 수영 실력 한번 보여드릴까요?
<laughs> 그 회원분들이 놀라실까 봐 걱정이네요.
<laughs> 왜요, 왜요?
제가 미리 공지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백 미터에 한 일 분대로 끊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세상에.
네. <laughs> 한번 회원님들과 함께 좀 어, 조인 조인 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laughs>
네, 그럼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인사도 자연스럽게. 해시태그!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통합 체육시설, 안 가볼 수가 없겠죠? 직원이 소개해준 대로 수영장도 갖춰져 있고요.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많은 시민들이 편리하게 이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체력과 건강을 증진할 수 있는 다양한 시설을 갖춘 체육관. 여러분도 꼭 한번 이용해보세요. 네, 북구시설관리공단 내부로 들어와 보았는데요. 이곳에서 이제 세부적으로 어떤 관리를 하시는지를 제가 인터뷰 나눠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광주광역시 북구시설관리공단 어, 생활시설팀에서 근무하는 어, 주차장 담당 주임 배창윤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주임님한테 스멜이 나요. 예능신의 강림이 지금, 네, 예능신이 오셨다는 지금 스멜이 좀 납니다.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도 약간 좀 삐걱거리는 그런 엉뚱미가 있으시던데 평상시에도 그런 말씀 많이 들으시죠?
어, 그런 말씀을 자주 듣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laughs> 어, 최대한 이제 노력하고 열심히 하고 그렇게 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한번 인터뷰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우선 저희가 굉장한 궁금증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희가 지금 알고 있는 광주광역시 북구시설관리공단 그리고 어, 주차장 지금 담당을 맡고 계시죠?
네, 맞습니다.
네, 구체적으로 좀 어떤 일을 하세요?
어, 북구 관내에 이제 공영주차장이 육십 개소가, 육십 개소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네.
어, 대부분 이제 요금 징수를 위한 무인 관제 시스템을 관리를 하는 일을 맡고 있고요.
음.
또한 이에 따라서 수익금을 정산하고 또 이제 공영주차장을 이용을 하시면서 어려움이 있는 그런 민원분, 민원을 처리하고 또한 시설물을 개보수하는 그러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관리하는 입장으로서 우리 주임님이 좀 힘드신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왜요?
아, 아,
왜요? 너무, 너무 억지 톤이었어요?
아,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 이제 어려운 점이 사실 예, 말씀하신 대로 있기는 한데, 이제 아직 저희 공단이 일 년 차하다 보니까 이제 모든 시민들께서 만족할 만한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지 못하는 것이 가장 큰 어려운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네. 아.
이제 하지만 이제 앞으로 저희 공단에서 더욱 노력해 나가서 모든 시민들께서 만족할 수 있을 만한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뭐야. 근데 이건 너무 백 점짜리 답변이잖아요. 너무 모범 답안이야. 진짜로 어려운 점을 한번 얘기해 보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진짜 저희 그런 프로그램 아니에요. 어.
어,
아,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지금 아무도, 지금 상사, 직장 상사분도 여기 안 계시고, 응, 우리끼리만 있는 거고, 편집될 수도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제 어, 만족할 만한 서비스를 드리지 못하는 점인데, 그게 표현을 하자면은 이제 어떻게 보면 시민들의 민원이라던가 좀 항의 전화라는 게 조금은 어려운 점이, 아, 하지만 저희, 이제 저희가 이제 더 잘해야 노력해야 될 점이라고 생각하고 시민들께서 좀, 네, 그런 점을 알려주면,
그런데, 네? 네? 아, 항의 좀 그만해라. 너네 때문에 잠을 못 자겠다, 내가. 네. 네. 아. 부장님! 부장님! 여기 주임님이. <laughs> 아, 약간 주임님이 놀리는 맛이 있어요.
아, 네.
네. 평상시에 약간 놀림 받는 편이세요?
약간 그런 캐릭터는 맞는 것 같습니다.
<laughs> 착하셔서. 그쵸?
아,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민원을 이렇게 좀 많이 들으실 때, 어, 안 되는 건 안 된다고 말씀하시기보단 많이 좀 들어주시는 편일 것 같아요.
음, 최대한 이제 드리, 들어드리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실제로도 들어드리려고 노력하는 건 맞지만 어떻게 보면 법적인 거나 조례상으로 규정으로 정해져 있는 부분들은 아무래도 저희가 드릴 수는 없는 부분이 있잖아요.
음, 아, 그쵸.
뭐 요금이라던가 이런 부분은 조례로 정해져 있는 부분은 저희가 어떻게 할 수 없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은 이제 좀 해결해 드리기는 조금 어려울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공공주차장, 공영주차장과 그리고 민원의 해결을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실 텐데요. 힘든 일도 많으시고 좋은 일도 많으시겠지만 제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저희의 삶에 정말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입니다. 바로 종량제 봉투를 관리하는 그 부서의 직원분을 모시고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저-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광역시 북구시설관리공단 생활시설팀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종량제 봉투 또 납부필증을 담당하고 있는 주임 이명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laughs> 네.
주임님, 소녀 같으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이곳에서 지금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저는 이제 공단 설립된 지가 일 년인데 저도 똑같이 일 년 됐습니다.
네. 어, 그러면은 초창기 멤버로서 지금 꽉 채워서 다니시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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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좀 만족하십니까?
네, 너무 즐겁고 행복합니다. <laughs>
어, 표정에서 정말 진심이라는 게 묻어나는 것 같아요.
네, 네.
주임님, 환경에 관해서 정말 중요한 일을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바로 이 짜자잔! 너무나도 익숙한 종량제 봉투를 지금 배급해주시고 관리해주시는 일을 맡으셨다고요?
네, 맞습니다. <laughs>
우, 우리가 기존에 쓰던 봉투들은 그냥 기본 종량제 봉투인데 이거는 특별하게 이렇게 손잡이가 달렸어요.
네.
그쵸? 이걸 뭐라고 부르죠?
네. 재사용 봉투입니다.
아, 재사용 봉투.
네.
재사용 봉투는 저희가 마트에서 물건을 살 때 그때 좀 흔히 받아볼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쵸?
네, 네, 네.
이거 진짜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저도 사실 장바구니를 잘 가지고 다니기가 쉽지 않은데 어, 요렇게 사용을 하다 보니까 장도 보고 집에 와서 바로 쓰레기 봉투로 써서 일석이조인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올해부터, 지금 이천이십삼 년부터 바뀐 제도가 있다고요?
네, 네. 작년에는 이렇게 직접 판매소에서 를 통해서 저희가 그 공급을 해드렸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올해부터는 우리 공단에서 직접 공급하고 있고 있습니다.
아, 어, 그래서 아까 어떤 분이 그 종량제 봉투를 엄청 많이 가져가시던데 그럼 그런 분들은 어떤 분들인 거예요?
음, 음. 네, 네, 네. 이제 그 전에 마트 이제 지정 판매소 소비자님들인데
네.
그래서 사다 쓰시다가 올부터는 이제 저희 공단에서 직접 하기 때문에 직접, 네, 네.
아, 그런 거였구나. 아, 마트 사장님들이 어딜 그렇게 돌아다니시나 했더니 복덕방에 가신 게 아니라 쓰레기 봉투를 구하러 다니시는 거였군요.
음, 네. 네.
인터넷으로 신청이 됩니까?
어, 예, 예.
아, 어디 홈페이지를 들어가면 됩니까?
저희 북구 시설관리공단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그 사이트가 있습니다.
시설관리공단? 네. 와, 아니 정말.
어, 종량제 봉투 판매.
네. 아, 이 발전하는 시대에 발맞춰서 인터넷으로도 구매를 할 수 있다니 굉장히 편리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좀 종량제 봉투를 구매하셔야 되는 씨이오 분들은 어, 요런 꿀팁이 있으니까 네, 홈페이지에 가셔가지고 예약을 하셔서 받아가시는 것도 진짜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네, 저기 핸드폰 모바일 앱도 되거든요.
아, 그래요? 모바일 어플도 돼요?
네, 네. 네, 어플도 됩니다.
아, 오늘 지금 홍보인 역할로서 지금 굉장히 많은 일을 해주고 계세요.
<laughs> 네.
자, 그럼 이렇게 종량제 봉투가 시민분들에게 전달이 됐어요.
네.
이 섬섬옥수 같은, 이 요정 같은 분이 직접 다 이렇게 주셨어요.
<laughs>
네, 근데 사용을 함에 있어서 잘 사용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시민 여러분들께 우리 종량제 봉투의 요정으로서 당부의 말씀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저, 저는 분리배출을 철저, 철저히 해주셨으면 합니다.
아, 진짜.
에, 종량제 봉투를 또 많이 사용한다는 것은 쓰레기를 그만큼 많이 버리, 버리시는 거잖아요.
그쵸.
어, 미래 세대를 위해서는 쓰레기 배출을 좀 줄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종량제 봉투를 또 사용도 잘하시고 그리고 양도 줄이시고 이렇게 사용해 주시는 게 가장 베스트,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하니까요. 여러분들도 각자의 생활에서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인터뷰 마치도록 할게요. 주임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기 중에 기, 백 중에 백, 백 점 중에 아주 백만 점을 자랑하는 나기백 이사장님 모시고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반갑습니다. 우리 직원분들도 함께 해주고 계세요. <laughs> 네, 우선 제가 멋지게 설명드렸긴 하지만 본인 입으로 한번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예, 북구시설관리공단 이사장 나기백입니다.
우후! 네, 좋아요.
네.
자, 우리 나기백 이사장님께서 좀 굉장히 특별한 아이콘이세요.
네. 네. 음.
예방과 그리고 관리의 왕, 이런 아이콘이 있더라고요.
예. 예.
그런 수식어가 붙어 계시는데 제가 듣기로는 문화재 예방관리센터라는 곳에서 일을 좀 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까?
네, 네.
어느 정도 일을 하셨죠?
이, 이 이천십 년도에 제가 이제 예방관리 개념을 제가 설계를 했습니다. 아, 문화재청에 이제 사업 제안을 했던 것이 이제 예방관리센터의 시작입니다.
설계요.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는 문화재청에서 어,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에서 지금 예방관리 사업을 다 하고 있고요.
와. 네.
제가 이제 이천이십 년도 넘어서 이 문화재 예방관리 체제는 구축을 완료했고, 우리 북구청에서 이제, 에, 우리 이 구조물이나 시설물에 대해서도 예방관리를 좀, 어, 구축해보자 하고 저를 좀 발탁한 것 같습니다.
이야, 이거 박수 한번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laughs> 예.
어, 왜냐면 이게 모두가 뭔가 예방하고 관리하는 거는 다들 할 수 있지만 어떻게 예방하고 관리하는지의 개념을 정리해 주신 분이 지금 이사장님이시라는 거잖아요.
네. 네네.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정말 대단한 일을 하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예.
그럼 그때 했던 좀 경험들이 지금 일을 하시면서도 좀 많이 좀 이점으로 작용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제가 이 개념과 그 설계했던, 음, 체제를 가지고 지금 우리 시설관리공단에서 네 개 분야 열다섯 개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 시설물에도 그 개념을 어, 정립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음. 우리 직원분들이 보시기에는 정말 멋진 전적이 있으시잖아요. 저 어때요?
예.
함께 일하실 때?
시설, 저는 체육시설팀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사장님께서 그 말씀해주신 여러 가지 부분들을 그 체육시설을 운영하는 부분에 접목시켜서 주민분들이 최대한 안전하고 편리하게 시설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기쁜 소식을 한번 전할까 합니다.
예,
첫 돌이 지났다고 해요. 우리 시설관리공단!
예. 음,
아이들도 첫 돌이 정말 가장 중요하잖아요.
맞습니다.
네, 이 시설관리공단도 저희가 첫 돌이 지나고, 그리고 우리 이사장님도 이렇게 멋지게 취임을 하셨고요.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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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좀 돌잡이 하셨어요?
네.
돌잡이 하셨어요?
돌잡이는 아니고 행사로 가름했습니다.
아, 행사로?
예, 예, 예.
아, 그래요. 어떤 행사 하셨어요?
예, 일 주년 기념 행사였습니다.
일 주년 기념 행사.
예, 예, 예.
좋습니다. 그간 그래서 많은 변화가 있으셨을 것 같아요. 일 년 동안 좀 자리도 잡아가고 많은 시행착오도 겪으셨을 텐데, 좀 이 시기가 되면 이사장님은 스스로에게 좀 당근을 주시는 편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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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좀 채찍을 주시는 편이세요?
제가 이제, 예, 이사장 임기가 삼 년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 현재 이제, 예, 일 년 차가 지났고 이 년 차 이제 시작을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첫 해에는 우리가 이제, 예, 처음 출발하는 시기여서 우왕좌왕하는 것도 좀 있었고, 그래서, 어, 자리가 덜 잡힌 상태에서는 우리 직원들을 독려하기보다는 조금 서로, 어, 공감하는 체제를 만들려고, 어, 좀 보는 상황이었고요.
네. 그쵸. 그쵸. 음?
이제 이 년 차 들어서서는 좀 일을 해야 되지 않냐.
그쵸.
그래서 이제 예방관리 체계도 구축을 완료를 할 계획이고요. 어, 그래서 그런, 어, 오히려 당근이냐 채찍이냐 본다면, 어, 제 스스로는 채찍을 좀, 어, 더 가속 페달을 밟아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오, 아우, 또 일에 있어서는 또 확실하신 분이다 보니까 어, 채찍을, 그럼 돌잡이 때 내년에 채찍을 잡으시는 걸로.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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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또 다른 지금 사업을 추진하고 계시다고 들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어떤 거죠?
우리가 이제, 에, 육십 개 공영 주차장을 관리를 합니다.
네.
그래서 공영 주차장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어, 시민들에게 조금 더 쾌적하고 청결한 주차장을 제공하려고 우리 시니어 일자리를 좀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시니어분들이라고 하면은 지금 노인분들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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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오, 그럼 직접, 어, 일을 하셨던 우리 시니어분들은 좀 어떻던가요, 반응이?
예, 예, 예. 아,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아, 진짜요?
예, 예, 예. 그렇게 하드한, 어, 노동이 아니기 때문에, 예, 그 주차장에 쓰레기 수거하거나 이런 정도의 소프트한 일을, 어, 여덟 시간 근무하시는 게 아니고 하루에 두 시간 내지 네 시간씩 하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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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음. 음. 네. 어, 시간도 적당하네요.
그래서 그런 일자리들을 제공하는 어떤 사업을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이렇게 또 예방을 넘어서서 우리 노인분들에게도 정말 꿈과 희망을 드리고 그리고 소소한 일거리까지 제공을 해주신다고 하니 앞으로도 더욱더 기대가 되는 시설관리공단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예. 네.
네, 끝으로 우리 북구 시설관리공단이 광주광역시에 어떻게 자리매김하길 원하세요?
네. 저는 이제 제 임기 동안에는 우리 시설관리공단에는 예방관리 체제를 구축하는 것이 제 첫 번째 목표고요.
네.
이 예방관리 체제는 우리가 관리하고 있는 시설들이 이 시민의 생명과 안전을 보장하는 주민 편익시설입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분야에서 우리가 예방관리 체제를 철저히 구축해야 될 것 같고요. 나름대로 이제 바라는 바가 있다면 이 예방관리 시스템이 이 제가 만들고 우리 공단에서 만든 시스템이 북구 전체 시설물에, 북구 전체 예, 건축물까지 이렇게 예, 확대되었으면 하는 것이 제 바람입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이사장님의 바램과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자리매김되길 원하시는지까지 다 들어보았는데요.
네.
저 역시도 북구의 한 시민으로서 항상 이곳이 발전하고 시민분들이 더욱더 만족하는 하루하루가 될 수 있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이사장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직원분들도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오늘은 광주광역시 북구의 공공시설을 보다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운영함으로써 시민들의 삶의 편의와 복리 증진에 기여하는 기관입니다. 바로 광주광역시 북구 시설관리공단과 함께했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는 여러분들의 삶의 편의를 위해 매주 알찬 정보만 쏙쏙 골라서 쏙쏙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